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일단 그 순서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상품 소싱, 그 다음에 시장 조사 및 상품 공부, 그 다음에 촬영 및 상세 페이지, 뭐 판매, 뭐 행사 및 재방문, 충성 고객. 어, 이게 그냥 큰 틀이에요. 어, 이렇게 하면 그냥 다 팔 수 있어요. 근데 사실 판매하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위탁이라던가 구매 대행이라던가는 이게 순서가 바뀌겠죠. 어, 시장을 먼저 조사하고 상품을 소싱해야 되니까. 왜냐면 시장을 조사해야 내가 어떤 상품을 팔지에 대해서 나오니까. 근데 지금 지영님과 혜진님은 사실 이 소싱에 대한 부분을 생략할 거예요. 내가 소싱을 해주는 개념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프로젝트 기간이 짧게는 사 주에서 길게는 육 주예요. 근데 이 기간 동안에 상품을 소싱해서 어, 거래처로 알아보고 상품을 받고 하는 거는 시간이 너무 촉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들이 있죠. 소모품. 음. 소모품을 내가 소싱을 해줄 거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생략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실 뭘 팔까 아니면 어떻게 팔까 둘 다 중요해요. 내가 뭘 팔아야 되지? 그리고 어떻게 팔아야 되지? 내가 뭘 파는 거에 대한 개념은 뭐 혜진님 같은 경우에는 의류에 관심이 많으니까 의류를 팔 수도 있고, 지영님 같은 경우에는 액세서리나 이쪽 잡화 쪽에 관심이 뭐 있어서 그쪽을 팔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이 소싱이라는 거는 내가 좋아하는 상품을 소싱하는 건 어려워요, 진짜로. 이거는 좀 별개로 봐야 돼. 나만의 상품을 만들어서 뭔가 기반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판매 스킬이 정립됐을 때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나는 그냥 무턱대고 나는 이게 좋으니까 이걸 팔 거야, 뭐 이런 경우엔 가능해요. 내가 만약에 어, 핸드메이드, 혜진님 같은 경우에는 플로리스트를 했었으니까 뭐 어버이날 같을 때 꽃 같은 걸 만들어서 배송을 한다던가 어, 이런 거 너무 좋지. 그런 건 가능하지만 어, 정말 너무나도 흔한 의류, 뭐 의류용품이라던가 뭐 생활용품, 뭐 잡화, 액세서리 이런 거는 사실 판매 스킬이 없는, 판매 스킬 정립이 안 된 상황에서는 그냥 불가능해요. 불가능. 그래서 제가 왜 이 소싱에 대한 개념을 생략했냐면, 우리 그 이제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상품 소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상품 소싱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거는 제가 뭐 잘난 척을 하는 게 아니고 자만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한테는 어떤 상품을 갖다 줘도 저는 다 팔 수 있어요. 다만 거기에 들어가는 마케팅 비용이라던가 그리고 광고 비용, 그리고 또는 마진에 대한 부분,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얼마를 보고 얼마에 대한 투자가 들어가야 되고 이제 이런 계산만 있을 뿐이지 뭘 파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랬다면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마스크, 마스크 시장 엄청 치열했죠. 그리고 콜라겐, 콜라겐 건강식품 중에 제일 치열해요. 전지현님 뭐 이런 모델들 사용해서. 그리고 저는 또 이번 여름에 서큘레이터 준비해요. 음, 서큘레이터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엄청 치열해요. 어, 사실 저는 지금 그래서 제가 여기다 적어놓은 게 뭐냐면 판매 스킬 습득으로 인한 지름길이에요. 무조건 팔리는 상품을 갖고 이 판매 스킬을 습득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스킬이 생기면 내가 관심 있는 분야가 있는 상품이 생겼다고 했을 때 이거를 어떻게 어떤 전략으로 판매를 해야 될지, 남들하고는 어떤 사고방식으로 다르게 접근해서 판매를 해야 될지에 대한 걸 생각할 수가 있어요. 물론 상품 소싱 엄청 중요하죠. 가장 중요해요, 이거. 솔직히 가장 중요하지만 이것 때문에 못한다는 건 사실 아니라는 거예요. 어, 자신이 없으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상품이 잘 팔릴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더라도 선뜻 시장을 못 하잖아요. 어, 그게 뭐 때문이에요? 판매하는 법을 몰라서. 그쵸? 그래서 저는 지영님하고 혜진님은 이 판매하는 법을 가르쳐 줄 거예요. 팔리는 상품을 가지고. 음, 알겠죠? 자, 그래서 디렉팅 이후에 자력으로 소싱할 수 있는 밑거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 디렉팅이 끝나더라도 물론 이걸 하면서 판매했던 상품을 기반으로 잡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혜진님이 판매하고 싶었던 의류라던가 아니면 뭐 지영님이 판매하고 싶었던 뭐 액세서리나 자파라던가, 그리고 또한 윤서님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좋아하는 쪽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뭐 좋아해요? 좀 내가 좀 팔아보고 싶다 꼭.
팔아보고 싶다.
음. 없어요? <laughs> 어, 없으면 패스. 어, 아무튼 그래서 소싱해서 이 밑거름을 만들 수 있도록 이 판매 스킬에 대한 걸 집중적으로 이 사 주에서 육 주 동안 교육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생략한다. 그럼 이렇게 제가 상품을 소싱을 해줄 거잖아요.
네.
그럼 상품 소싱을 해준 거를 이제 시장 조사를 하고 상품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면 보통 이제 윤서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매 대행도 해봤고 지금 중국에서 사입을 하다 보니까 사실 이게 먼저잖아요.
네.
이게 어, 시장 조사.
네, 그걸 먼저 하고 나서 소싱을, 네.
그쵸. 시장 조사를 먼저 하고 키워드, 검색량, 경쟁 강도, 다른 데들 얼마, 얼마에 파는지, 판매가라든가 경쟁사 판매가들 다 조사하잖아요. 어, 근데 우리는 이걸 생략했기 때문에 이제 이걸 들어갈 거예요. 시장 조사랑 상품 공부. 자, 그래서 판매가와 영업이익을 본인들이 정리를 할 거예요. 음, 이거는 내가 한번 쭉 얘기를 해주고 자세한 얘기는 앉아서 같이 상의하는 걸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시장 조사와 상품에 대한 공부가 끝났다. 그러면 이제 판매 기획. 이 판매 기획에는 이제 다른 사고방식으로 접근한, 접근해서 판매 전략을 짜야죠. 이건 영상 봐서 다들 알죠?
네.
어, 내가 뭐 소모품을 소싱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팔린 상품 사실 없어요. 경쟁자는 또 그리고 무조건 있고, 음, 그 사람들이랑 나는 어떻게 차별화를 할 건가, 그리고 같은 제품을 어떻게 가격 경쟁을 안 하고 이 영업이익을 챙겨서 판매를 할 것인가에 대한 차별화.
이거는 사실 내가 도와줄 수 있죠. 나도 내 아이디어가 있으니까. 어, 근데 이거는 내가 들을 거예요. 음, 그래야 맞는 거고. 이건 본인들이 정말 치열하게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이 차별화. 그쵸? 어. 콜라겐 팔면서 무료 시음 할 거라는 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없죠. 응. 그리고 마스크 팔면서도 마스크 스트랩 사은품으로 증정한다는 거. 어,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는 정말 어, 본인들이 차별화를 둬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 자, 이렇게 기획이 끝났다고 했을 때 이제는 기획에 대한 요령. 이 기획이라는 건 컨텐츠, 뭐 상세 페이지 또는 동영상, 그쵸? 영상, 뭐 이런 것들. 기획의 요령과 방법. 이 기획에도 요, 요령이 있다. 네. 요령이 있어요. 그리고 기획을 하는 방법. 내가 그때 혜진님한테도 한번 얘기했지만, 아, 그때 내가 댓글로 달았나 블로그에? 어, 진짜 열 가지 말보다 어, 한 가지 말이, 열 가지 판매하려는 말 할 필요 없어요. 한 가지 구매, 소비자로 하여, 하여금 구매를 하고 싶은 말을 해야 돼요. 이 한 가지. 음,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했던 simple is the best. 네. 정말 그 짧은 문구 하나가 소비자의 마음을 울린다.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것도 같이 나눌 거예요. 사실 이거 윤서님은 상세 페이지나 이런 거 해봐서 알겠지만 이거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기획이랑 제작하는 거.
네.
그렇죠? 거의 진짜 뭐 정말 짧으면 일주일이고 한 십 일, 십 일? 사실 십 일도 기, 짧다면 짧아요. 진짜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때문에 그거를 조금 더 빨리, 우리가 기간이 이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겠다 라는 거. 자, 그러면 그 이후에 촬영과 상세 페이지 제작이 들어가겠죠? 이 기획이 완료가 되면 촬영과 상세 페이지 제작에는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외주를 줄 것이냐, 아니면 직접 할 것이냐. 자, 이 문제가 뭐냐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에스이오 최적화도 있고 블로그식으로 작성이 가능하다 보니까 따로 이미지 호스팅이나 에이치티엠엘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내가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핸드폰으로 동영상 찍고 그냥 블로그에 일기 쓰듯이 글 쓰면 돼요. 네이버는 그 감성이고. 근데 옥션 지마켓 십일 번가 쿠팡 같은 경우에는 그게 사실 불가능해요. 어, 내가 이미지를 만들어서 어, 직접 올려야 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뭐 윤서님이나 혜진님이 진행했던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들었던 그런 상세 페이지로는 뭐 그걸 이미지에서, 이미지에서 해도 돼요. 음, 그거를 뭐 캡처해서 그걸 올려도 되고, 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할지 어, 본인들이 의견을 주는 걸로.
네.
사실 외주를 맡겨도 되고, 사실 외주 같은 경우에는 뭐 정말 실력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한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선?
음.
싸게 한다면, 저렴하게 한다면, 어, 그리고 사실 나는 좀 직접 하는 걸 추천하긴 해요. 근데 이게 시간이 또 워낙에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음, 사실 기획안만 잘 만들어, 만들어졌다면 어, 외주를 맡기는 것도 어, 나쁘진 않다. 하지만 본인이 원하는 느낌하고는 좀 다르게 갈 수는 있어요. 내가 아무리 기획안에 내 의도를 담았다고 하더라도 그걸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백 퍼센트 내 의도를 캐치하기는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한 고민도 같이 하는 걸로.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완료가 되면 이제 판매를 해야 돼요. 판매. 그쵸? 세일즈. 판매 전략. 상품을 등록하고 광고 세팅하고 뭐 블로그에 마케팅하고 커뮤니티에 마케팅하고 카페에 뿌리고 뭐 여기저기 뭐 인스타에도 뿌리고 뭐 여기저기 뿌리겠죠. 이제 이제 끝났으니까 하산, 하산하셔도 돼요. 네, 저는 다 가르, 전 다 가르쳐줬어요. 음. 자, 근데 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상품을 등록하기만 하면 팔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 굉장히 많아요. 이게 또 왜 그러냐면 유튜브에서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해요. 위탁 상품 대량 등록하면 팔린다. 어, 근데 현실은 안 팔리거든요, 이거. 어, 이거, 이거 누가 사, 이거를. 예. 당연히 팔리기도 하죠. 팔리기도 하지만, 어, 열 명 중에 한 두 명 팔리고 여덟 명은 진짜, 어, 아예 안 팔려, 아예. 예. 그렇기 때문에 등록만 하면 팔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있고, 그리고 등록하고 광고만 잘해도 팔린다. 어. 근데 이거는 정말 큰 오산이에요. 근데 아, 이렇게 할 수 있죠. 광고에 처음에 많은 돈을 때려 넣으면 가능해요. 어, 내가 로아스가 좀 안 나오더라도, 그 광고 수익률이 좀 안 나오더라도 일단 나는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어, 그냥 무작정 광고를 할 거야. 그 내 잘 파는 사람들이 말하지 않는 전략에 의해서 얘기했다시피 광고에 대해서 두려워하면 안 돼요. 이 리스크에 대해서. 어, 하지만 등록하고 무턱대고 광고를 한다. 이거는 그냥 진짜 그 해당 플랫폼에 정말 그냥 돈을 기부하는 것과 똑같은 짓이에요. 똑같은 짓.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판매, 이 등록을 하기 전에 선행되어야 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윤서님이 봤을 때 여기서 뭐가 빠졌어요?
리뷰 관리.
어, 리뷰, 그쵸. 고객 경험. 고객, 고객 경험.
네.
자, 그리고 또 뭐가 빠졌죠? 스마트 스토어를 하거나 상품을 등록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상품명?
오, 그렇지. <laughs> 상품명. 자, 여기서 지금 빠진 게 그거잖아요.
네.
메인 키워드는 뭐로 쓸 건지, 중메인 키워드는 뭐로 쓸 건지, 세부 키워드는 뭘로 세팅할 건지. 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힌트.
가격?
아니, 판매가 여기 있었잖아요.
어, 썸네일.
아, 아니 그것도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썸네일 중요하죠. 음. 그거는 이제 시장 조사랑도 맞물리는 개념이긴 한데, 사실 이 전에 가장 필요로 한 게, 어, 가장 중요한 게 그 이거예요. 내 상품을 누가 살지. 어, 그, 어, 타겟. 음. 자, 이 판매, 상품 등록을 하기 전에 우리는 내 상품을 누가 구매할지에 대한 타겟을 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상품명, 키워드에 대한 조사, 그 다음에 고객 경험. 이걸 선행 조건으로 해줘야 이 광고와 마케팅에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쇼핑 성향만 딱 보더라도, 자, 우리 구매할 때 사실 만 오천 원인 상품이 있고 만 육천구백 원인 게 있어요. 근데 여기 리뷰가 천 개야. 그리고 평점이 사 점 팔 점이야. 근데 여기는 어제, 어제 등록된 상품이에요. 뭐 살 거예요? 어, 무조건 이거 산단 말이에요, 우리. 어, 천구백 원 때문에 이거 사지 않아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크게 착각하는 게 등록해서 최저가 잡고 광고 세팅하면 팔린다. 어, 절대 아니에요. 사실 윤서님이 지금 팔고 있는 상품도 최저가 아니잖아요.
네, 아니.
어, 아니잖아요. 근데 팔리잖아요.
네.
네. 그게 본인이 상세 페이지에 대한 콘텐츠에도 너무 신경을 많이 썼고, 어, 고객 리뷰도 너무 잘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판매를 하, 함에 있어서 이전에 선행되어야 하는 이 세 가지, 어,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나. 어, 정말 남들이 또는 흔히 뭐 유튜브나 블로그나 뭐 이런 거에 나오는 흔한 방법이 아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내 상품을 등록해서 광고와 마케팅을 세팅했을 때 어, 정말 파격적으로 그리고 엄청난 퍼포먼스가 나오나에 대한 방법을 가르쳐 줄 거예요. 그 다음은 행사, 그리고 재방문 충성 고객. 이 행사도 사실 세일즈에 포함이 되긴 하지만, 세일즈에 포함이 되긴 하지만 사실 행사는 어, 별개로 봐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행사, 제가 유튜브 영상 보면 이 행사에 대해 다룬 게 있죠. 어, 그래서 이 행사에 대해서 더 디테일하게 어, 어떻게 행사를 진행하면 어, 그 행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이 광고에 대한 세팅도 제가 쿠팡 광고도 다 다뤘었잖아요. 하지만 어, 제가 이 짧은 시간 안에 좀 많은 걸 보여드리다 보니까 어, 사실 빠진 부분도 많아요. 어, 그리고 너무 이미 하고 있는 사람들의 시선에서 너무 영상을 준비했다 보니까 어, 누락된 부분들도 어느 정도 있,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다룰 거고, 마지막으로 재방문 및 충성 고객. 저는 이게 가장 아쉬워요. 제가 지금 사업을 하면서. 저는 이걸 지금 못했어요. 이제, 이제 하고 있어요. 이제. 그동안에 그 레퍼런스와 그 데이터만 모았어도, 어, 그 고객들만 내가 잡았어도 어, 사실 지금보다 더 많이 발전했을 것 같은데, 어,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자사몰도 사실 지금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굳이 자사몰이 아니더라도 자사 회원 인프라 구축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어, 자사몰 없어도 돼요. 어, 당연히 최종적으로 내 브랜드를 런칭해서 자사몰을 오픈해야 되는 거는 거의 이거는 뭐 그냥 정말 기본적인 테크 트리죠. 음, 그렇지만 이게 없더라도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음, 제가 뭐 이거를 다 말씀드리진 못하지만 지금 교육하면서는 마-, 얘기, 말씀을 드릴 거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스마트 스토어에?
어, 쿠폰?
어, 그쵸. 뭐, 어, 찜도 있을 거고, 어, 뭐 톡톡 알림도 있을 거고, 재구매 쿠폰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포인트 지급도 있을 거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이 인프라를 구축하는 게 한정돼 있잖아요. 스마트 스토어. 어, 사실 스마트 스토어에 한해서 어, 지마켓에서 산 고객이 어, 스마트 스토어를 어떻게 끌어올 거예요?
네. 네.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줄 거예요.
네.
음, 알겠죠? 크게 이렇게. 다 이해했어요?
네.
네. 그럼 이제 집에 가서 팔면 된다니까요. <laughs> 네, 알았죠? 네.